사장님 계세요? 네네.
예쁘게 사는
아이고, 준비 다 해오셨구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수고 많으세요.
잠시만요. 아이고, <laughs> 좀 더 많이 준비해드리면 좋을 텐데.
아이고, 힘드실 텐데.
아, 예. 아닙니다. 그래도 좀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어서, 네, 마음이 그래도 뿌듯하네요.
이렇게 그래요.
네.
아이고, 그러시네.
예, 그래도 다 좀 소분은 해놨어요.
네.
근데 좀 담아놓은 거라 좀
네. 괜찮아요.
차가워질까봐 이제 그게 걱정이라, 혹시라도 드실 때 집에 뭐 전자레인지나 뭐 냄비 한 번씩 끓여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네. 네. 네네. 네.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이거 아니 제주도 귤인데 맛보라고.
아유, 아니요, 아니요. 귤이에요? 아이고, 정말요?
네, 제주도 거예요. 유기농이에요, 유기농.
아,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유, 상큼한 거 먹고 싶었는데.
네, 네, 네.
<laughs> 네, 이거 들고 가시기가 좀 불편하실 것 같은데.
네. 아니, 저 차 가져왔으니까요.
네. 아, 그러세요? 예, 예.
네, 갖다가 실으면 돼요. 예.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주문이 지금 들어온 게 그거 좀 해야 되느라, 네, 문, 네, 들어가기 좀 편하시게 조금만 열어드릴게요.
네, 네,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네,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사업 잘 되도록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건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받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금만. 네, 떨어져 주세요. 네, 조금만 떨어져 주세요. 강영일 권사님, 우리 오댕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주님의 자녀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예수님의 가신 길을 흉내라도 내고보자 아버지 이렇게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식사를 대접합니다. 준비하는 손길도 하나님 복에 복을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무료급식을 주장하는 목사님에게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이것을 잘 헤치고 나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먹는 우리에게는 아버지 참으로 피와 살이 되게 하셔서 아버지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주님의 권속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권사님 나눠주세요.
여기 오세요.
네, 나눠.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내일은 옆에 친구분들한테도 얘기하셔서 더 많이 사람들 데리고 나오세요. 네. 친구분들한테도 얘기하셔가지고.
맛있게 먹었네. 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 아이고, 그래, 그래. 여기 밥 좀 주세요. 일로.
아, 요즘엔 차로 안 오세요? 노란 차로?
어?
노란 차로?
안 와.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아이고, 건강해졌네, 그래도. 많이.
많이 좋아졌어요.
어? 많이 좋아졌어. 그래. 그리고, 저기, 그래.
목사님, <laughs> 저기다, 저기 또.
조심해.
오케이, 다 갑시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네요.
제가 좀 몸이 좀 안 좋아서요.
밥 먹어.
예, 예.
수고하세요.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